믿는 아내와 또 믿지 않는 남편이 함께 사는 그런 가정들이 있습니다. 한 번은 그런 아내들 중에 한 분 되시는 분에게 한번 여쭤봤습니다. 그래, 남편에게 전도해 보셨습니까? 했더니 그 아내 되시는 분이 상당히 의아한 대답을 하십니다. 목사님, 사실 제 남편은 예수를 믿지 않지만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낫습니다. 이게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남편을 차지하더라도 이 아내, 이 사람 예수 믿는 분입니까? 아니면 예수 믿지 않는 분입니까? 이 부인은 뭐 비교적 거짓말 적게 하고 또 가정에 좀 충실하고 저녁에 늦게 들어오지 않고 좀 일찍 들어오는 것, 뭐 그 정도를 예수 믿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예수 믿는다는 것이 뭔지 모르는 분입니다. 남편만 안 믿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아내도 예수를 믿지 않는 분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과 교회를 다닌다는 것과는 다른 얘기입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별개의 이야기라고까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많은 사람이 예수를 따랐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 되는 그 동생들까지 예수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특별히 오 절에 보시면 분명히 말씀하기를 이는 그의 동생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신약성경에 나오는 야고보서, 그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 바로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입니다. 또 신약성경에 나오는 유다서, 유다서를 쓴 유다, 그 역시 예수님의 친동생 유다입니다. 이런 야고보와 유다를 다 포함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자, 그렇다면 이제 다시 심각하게 우리가 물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게 과연 무슨 얘기겠습니까? 요즘 많은 교회들이 뭐 이단 때문에 몸살을 앓는다고 하는데 글쎄입니다. 어떤 교회들은 보면 이단 출입을 금합니다 해서 무슨 이단 무슨 이단 이름까지 붙여가면서 우리 교회는 절대 들어오지 마세요. 크게 빨간 글씨로 이렇게 써서 붙여놓은 교회들 요즘 많던데 글쎄 옳습니다. 여러분, 이단. 사실은 그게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에 오늘 성경에 의하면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장로고 권사고 집사로 여러 해를 교회를 다녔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이 내 삶에 실제로 부딪히지 않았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 압니다. 교리적으로 압니다. 마치 이렇게 한번 쓱 끄슬린 정도로, 마치 세례문답 때 한 번쯤 외우는, 그렇죠. 예수님 십자가 지셨죠. 나를 그만큼 사랑하셨죠. 그렇게 한번 뭔가 볼에 살짝 끄슬린 정도의 십자가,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래서 세례 문답용으로 한번 고백하고는 그냥 삽니다. 모태신앙으로 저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신 집사님을 한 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분은 제가 이민교회를 섬길 때 이민교회에서 만난 분이신데, 여러분 모태신앙이 뭔 줄 아시죠? 예, 기도도 못해, 전도도 못해. 그래서 <laughs> 모태신앙입니다. 아니, 제가 정리한 게 아니라 그분들이 그렇게 얘기해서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정리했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태어나고 보니까 예배하는 가정이, 그래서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면서도 자기 스스로에게 심각하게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질문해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태어나 보니까 하나가 문화가 됐고 가정 예배를 드리고 심지어는 미션스쿨까지 그렇게 나와서 참 예배 그러면 좀 다릅니다. 죄송하지만 저 같은 경우도 모태 신앙인데, 저 같은 경우는 또 어머님이 서원 기도까지 하셔서 상당히 이건 참, 아, 참 슬픈 천명을 띠고 <laughs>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저는 미션스쿨을 다녀서 저 영락교회에서 지은 대강초등학교를 다녔는데, 저희는 소풍을 어디로 가느냐? 저 수유리에 있는 영락기도원으로 가니까요. 그러니까 소풍이 진저리 나게 싫은 거예요. 아, 짜증 지대로 해요. 그래서 소풍 가면 싫어요. 기도원에 가야 되니까. 자, 이렇게 모태신앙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배요? 몸소리 나죠. 찬송이요? 게다가 한 사 대쯤 되면은요, 이거 심각해집니다. 그런데 모범생으로 자라서 마음이 착해서 교회를 떠나지는 못하고 그냥 착해서 예배 빠지지 못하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신 분이에요. 자, 이런 분이 이민 와서 이제 사는데 생활이 너무 각박해요. 힘들어요. 말도 통하지 않아요. 영어도 잘 안 돼요. 이분 같은 경우에 특별히 영어 영문학과 출신이었어요. 이분이 제일 싫어하는 질문이 당신 전공이 뭡니까? 뭐 영어도 안 되죠. 삶이 너무 힘들어요. 일이 막히다 보니까 다급해지니까 진실하게, 생전 처음으로 그분의 표현입니다. 진지하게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기도 중에 마음에 들어오는 반문이 하나님 꼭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더랍니다. 야, 그런데 왜 내가 네 기도를 들어줘야 되냐? 모태신앙이니까 또 들은 풍월은 있잖아요. 하나님, 저 아버지 아니십니까? 그랬더니 또 다른 반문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왜 무슨 근거로 네 아버지냐?
이분이 참 제대로 걸린 거죠. 그날 이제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 근거를, 그래도 제가 태어나면서부터 예배 드렸고 교회 생활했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뭐 여러 가지 미션 스쿨 나왔고 근거를 대는데 이게 답이 떠오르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여기서 막혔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는 우리는 한국 사람은 요 아버지라는 말이에요. 이게 상당히 이게 파워풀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아버지랑은 미운정 고운정 이게 들었기 때문에 그 아버지라는 마음에 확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왜 그 보일러 선전할 때 여보 오늘 이번 겨울에는 아버지 댁에 보일러 하나 넣어드립시다. 그 말을 듣고요, 남자들 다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일러를 많이 팔렸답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 얘기, 거기 딱 걸리면 그냥 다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미운정 고운정이 다 들었으니까. 하나님 어머님 그러면 좋은 인상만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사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하나님한테 좀 불만도 많거든요. 왜 그런 눈으로 보세요? <laughs> 아니, 좀 모처럼 기도했으면 좀 들어줘야 되는데 안 들어주시거든요. 여러분, 같이 있을 때 그냥 동의해야지 이게 <laughs> 편합니다. 혼자 있을 때 무섭습니다. 좀 이렇게 해야지 하나님이 우리의 좀 우리의 그 처우를 좀 개선해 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마음들이 있거든요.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불편해요. 그래서 그런데 이분이 다 걸리는 거예요. 대답을 못했어요. 그러다가 그만 앙 하고 무너져 내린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하고 부르는데 터진 거예요. 그날 제대로 걸린 거예요. 왜 하나님이 아버지인지 오십 년 동안 교회 다니면서 단 한 번도 생각지 못했던 집사가 오십이 넘어서 비로소 앙 하고 울음이 터졌습니다. 비로소 그날이 믿음으로 보면 응애하고 처음 태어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참 그 사는 걸 보면은요, 누가 그러는데 참 이게 코미디라 그럽니다. 사실 코미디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데 이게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전혀 놀라운 표정을 지금 안 지으시잖아요. 하나님 아버지하고도 안 놀라요. 그러고 보면 우리 참 행동하는 게 참 코미디 같은 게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하고도 그냥 꿈뻑 꿈뻑 그러고요. 그러면서도 참 밥은 많이 먹어요. <laughs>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참 사람이 먹는 걸 보면 너무 많이 먹는데요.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천국 저녁도 먹고. 그래서 어떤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천국 가서 하나님이 우리 사진첩을 이렇게 넘기시면 하나님 창피해가지고 제발 좀 넘기세요, 넘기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러신대요. 야, 뒤에 가면 뭐 괜찮은 거 나오냐? 계속 그냥 먹은 거밖에 없어요. 사진첩이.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그러니까 사는 게 코미디죠. 코미디. 더 웃긴 거는 사는 게 코미디인데 이게 부족해서 또 자기가 또 코미디 풀어보면서 또 지가 웃고 있어요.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해서 망정이지 이건 답이 안 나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다.
물론 뭐 제가 여러분의 놀라운 표정을 기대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 뭐 우리 교회의 이 무표정과 무반응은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니까. <laughs> 그렇지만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 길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길로 열려졌다는 거죠. 여러분, 구원이란 배고픈 사람한테 그 빵 한 쪽 던져준 게 아닙니다. 밥 한 그릇 던져준 게 아닙니다. 병든 자를 치유해 주신 것 물론 감사한 일이죠. 배고픈 자를 먹여주셨던 것 고마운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구원은 참 생명입니다. 이건 존재론적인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문제의 해결사 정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여건, 조건, 어려운 일, 그 일에 대한 구원이 아니라 이건 존재적인 구원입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을 놓고 우리는 분명히 해두어야 될 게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형제를 포함한 이 많은 사람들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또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분 곁에 가면 많은 사람이 병 낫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모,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의 등을 떠밀으면서 빨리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라는 거예요. 초막절이 되면 많은 사람이 예루살렘에 모이니까 이 갈릴리 촌동네에 있지 말고 저 유대 땅에 두루 다니면서 이렇게 나타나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라면 많은 일들을 행하실 수 있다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가능한 분이라고 믿었다면 그럼 믿는다 그렇게 말해도 좋을 텐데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들이 예수를 믿지 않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의 행하는 일을 제자들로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오늘 성경 그대로 기록하기를 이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더라. 초막절이 가까우고 있습니다. 이제 열두 살 이상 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게 될 거예요. 형제들의 생각에는 수십만 명이 모이는 기회니까 이건 좋은 기회라고 가서 많은 사람에게 깜짝 놀랄 일을 하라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칠 장을 읽었는데 요한복음 육 장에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잖아요. 오병이어로 오천 명이 사-, 먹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오천 명보다는 수십만 명을 먹여서 많은 사람들 보는 앞에서 환자도 고치고 말씀도 전하셔서 그렇게 주의 일을 도모하자는 그런 제의였습니다. 자, 예수님의 형제들, 이 동생들이 자신의 친형님이지만 예수님 대단한 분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가 예루살렘을 회복시키라는 것도 알았어요.
기왕이면 그때가 빨리 오기를 바래서 지금 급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재촉하는 겁니다. 초막절에 빨리 가셔서 한번 삐까번쩍하게 이 일을 한번 해봅시다. 오병이어와 같은 사건 이제 다시 한번 해봅시다. 훌륭한 믿음 같은데 오늘 성경의 판단은 그들이 예수를 믿지 않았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종 판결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았다. 여러분, 예수의 십자가를 모르면 예수를 모르는 겁니다. 오직 십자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생명을 주는 복된 소식입니다. 복음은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묻어있는 십자가, 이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연고과 같은 죄, 그 많은 부끄러운 허물, 그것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근거가 우리 자신에게는 없어요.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는 선을 행하는 바로 그 순간에도 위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행하는 선행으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어요? 의를 생각하는 제 가장 바른 그 순간에도 교만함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의가 어떻게 구원의 근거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는 그냥 꼬꾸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여서 물고기를 잡지 못했을 때 예수님이 그물을 던지라 해서 많은 물고기를 잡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님께 말합니까? 그가 만약에 물고기를 본 사람이라면 와, 많이 잡았다고 했겠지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니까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이면서 주님, 나를 떠나소서. 이적을 본 자의 고백입니다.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우린 그렇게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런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됐단 말입니다. 자, 이런 우리를 위해 성경은 기록합니다. 에베소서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그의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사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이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위해 아들을 버리신 거예요. 여러분, 표현을 좀 용서하세요. 이거는 하나님의 미친 사랑입니다. 어떻게 그 귀한 독생자 예수의 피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쏟으신다는 얘기예요.
죄송한 표현이지만 미친 사랑으로밖에는 표현할 수 없는, 정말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랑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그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여러분, 이 십자가의 복음, 그 복음으로 하여금 이제 부끄럽지 않고 오직 그 생명의 터 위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는, 이건 교회의 능력이고 교회의 존재 자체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우리가 어떻게 싸구려 복음을 팔아먹는 그런 세대가 됐습니까? 복음 같지도 않는 복음, 부와 건강을 약속하는 번영의 소식, 어떨 때는 긍정심리학으로 채색되어 버린 요란뻑적지근한 그런 잘못된 기독교를 만들어 가지고 마치 오래된 철지난 크리스마스 트리 마냥 금종이 은종이 붙이고 금방울 은방울 붙였다가 뭐 온갖 반짝거리는 조명 이렇게 붙여놨는데 이제 이거 다 걷어내고 나면 바싹 말아버린, 완전히 죽어버린 나무 한 그루 있는 것처럼 앙상하게 남아서 아무 생명력 없는 소식과 같은 말입니다. 살아있는 나무는 겨울에는 죽은 것 같지만 다시 계절이 피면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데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소위 지금 한국교회에 유행하는 설교 그대로 가지고 주님 이름 때문에 고난받기를 선택한 북한의 성도들에게 들려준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믿음이 좋아서 복받고 이렇게 세련되게 잘 먹고 잘 사는 거고, 저들의 믿음은 잘못되어서 저주받아서 육십 년간 고개도 들지 못하고 숨죽여서 기도하고 뭐 성경 읽으면서 눈물만 흘리는 겁니까? 여러분, 북한용 복음이 따로 있고 남한용 복음이 따로 있는 거예요. 복음은 오직 하나잖아요. 동일한 복음이죠. 십자가의 복음뿐입니다. 근데 언제부터 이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에게서 멀어진 적이 언제입니까? 이 십자가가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현실로 부딪혀서, 자, 현실로 다가온 게 언제입니까? 우리가 무시하는 복음, 우리가 무시하는 십자가, 우리가 무시하는 하나님. 자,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시게 하기 위해서 그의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보내셨다. 이 사랑으로 감격하지 못한다면, 이 사랑이 충분하지 않다면, 이 사랑이 능력이 되지 않는다면, 모든 문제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분명히 말씀하신 후에 부연하시기를, 그런데 그의 날에, 주의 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할 터라는 거죠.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여 내게서 떠나라 하리라. 지울 수 없는 말씀. 예수님께서 친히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마음속에, 그 깊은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뭐였겠습니까? 지금 동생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보냈어요. 예수님은 스스로 지금 갈릴리에 남으셨습니다. 갈릴리를 생각하셨겠어요? 아니요. 지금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십자가가 있어요. 자, 십자가만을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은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게 약한 말을 했기 때문에, 미워하는 말을 했기 때문에 저들이 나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오직 십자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십자가에만 바로 설 수만 있다면 뭐가 문제겠어요? 사는 게 문제겠어요? 예수님은 그 복음을 위해서 마구간에 누이셨다고 하는데요. 그분이 당하신 질고와 형국의 길을 우리가 압니다. 그 길을 걸으셨어요. 그렇다면 자녀된 우리, 종된 우리가 그분의 희생으로 피받아 살받아 살아가는 우리라면, 여러분, 그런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세련돼졌고 언제부터 배불러졌습니까? 십자가 앞에 다시 서면 우리가 불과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마룻바닥에서 무릎 꿇고 앉아서 십자가 바라보면서 기도했던 거 아니에요? 십자가를 바로 생각하면, 십자가 앞에 바로 설 수만 있다면 오히려 주님 앞에 더 고생 못한 게 더 한이 되고, 더 많이 버리지 못한 것이 오히려 더 한이 되고, 더 끝까지 나에게 맡기신 일 감당하지 못하는 것도 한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름을 밝혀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고인에게 누가 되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몇 해 전에 우리나라 최고의 탑스타였던 최신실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집사님 한 분 장례 예식을 치르게 됐는데 그 최진실 씨와 바로 옆에 빈소였습니다. 같은 삼성의료원 장례식장에 장례 일정이 똑같았어요. 발인 예배 시간, 또 입관 예배, 뭐 위로 예배, 뭐 모든 일정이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장례식장에 갈 때마다 수백 명의 사진 기자들이 셔터를 부르고요. 바로 옆이었어요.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거기 이제 늘 카메라 세타에 찍히는 송도라는 이름, 또 그분 최진실 씨 빈소에 걸려있는 십자가, 늘 많이 생각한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그때 장례를 집례했던 집사님이 어떤 분이셨는고 하니, 저희 교회 이제 등록하시는 분에게 제가 선물로 드리는 이 흙으로 빚어서 도자기처럼 만든 십자가가 있는데 그 십자가를 만들어서 저에게 주시는 권사님의 부군 되시는 집사님이었습니다. 이분이 간암이 걸리셔서 이제 호스피스 병동에서 몇 개월을 이제 지내시다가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시는데, 제가 호스피스 병동에 계실 때 그 병동에 심방을 갔습니다. 그래서 권사님과 아들, 딸들이 다 이렇게 모였어요. 그때 제가 한마디로 이렇게 권면을 드렸습니다. 권사님 그리고 아들, 딸에게, 자 이제 어, 이 집사님 이제 곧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실 거 다 아는데 한번 이 죽음을 좀 한번 예술적으로 한번 승화시켜보면 어떻겠냐고. 영화 한번 찍어봅시다. 그랬습니다. 이 가족들이 이 달려있는 거 다 떼시고 이 아빠를 데리고 옷을 입히고 중정모를 씌우고 마후라까지 해서 신발을 신기고 휠체어에 태워서 아주 만찬을 하셨어요. 식사를 하셨어요. 물론 돌아가신 집사님은 식사를 하실 수 없었죠. 제가 입관 예배 때 가보니까 권사님이 그 옷을 갖고 오셨어요. 수의가 없어요. 잘하셨다고. 수의를 입히지 않고 그 집사님 그때 마지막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셨던 그대로 중정모를 씌워드리고 마후라를 해드리고 잠바를 입혀드리고 랜드로버 신발까지 그렇게 하고 그 손에는 그 권사님 여러분이 가, 갖고 계시는 똑같은 십자가 손에 쥐어주고 이렇게 제가 장례를 집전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자살한 분에 대한 생각이 다른 목사님들과 생각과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뭐 그 이야기를 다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 저는 특별히 우울증과 관련해서 자살하시는 분들은 병으로 돌아가셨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잘 모르셨겠지만 이 그 목사로서 참 자살자를 장례한다는 건 참 힘듭니다. 본교회 송도예수소망교회 등록하신 분들 중에서 그렇게 가신 분도 계셨고, 저는 그 전에 그런 장례를 해봤습니다. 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제가 집례하신 분은 간암으로 돌아가신 거고, 이 양반은 아, 우울증이라고 하는 병 때문에 돌아가셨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교회 출석하셨기 때문에 성도라는 이름이 있었고, 거기 분명히 십자가가 있는데 아쉬운 건 이거예요. 한국 교회가 스타가 교회에 나왔다고 선전했다면 정말 십자가 복음으로 책임져, 끝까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닌가. 십자가의 사랑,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사랑하신 그 아버지의 이름을 마지막으로 부를 수만 있었다면 피할 수 있지 않았을까.
제가 집전한 이 기자님의 장례처럼 좀 더 아름다운 영화 같은 그런 장례가 되지 않았을까. 물론 그분의 삶도 뭐 영화같이 왔다가 영화같이 간 것이지만 좀 더 아름다운 영화 같은 장례가 되지 않았을까. 너무 아쉬웠어요. 많은 사진기자들이 사진을 찍는데 그 마음을 어떻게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여러분, 요즘 안티 기독교 뭐 이 활동하는 젊은 분들, 그분을 대상으로 해서 선교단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대표의 얘기를 들어봤더니 그런 안티 기독교 활동하는 젊은 분들을 다 조사해 보면 대개의 경우 대다수가 장로딸, 권사 아들이라는 거예요. 자, 왜 그렇게 됐겠어요? 부모님이 신앙생활 하는 모습을 보면서 십자가의 복음을 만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이 선교단체에서 이런 분들을 모아다가 다시 복음학교에서 복음을 가르치고 십자가를 가르쳤더니 이분들이 야, 정말 복음이 이런 거였냐고. 이런 거였다면 내가 그런 일을 하지 않았을 텐데. 그 젊은 사람들의 표현들은 야, 복음 정말 장난 아니네. 그러면서 확 뒤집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혐오하던 전도하는 일 본인이 하게 되고 이게 복음이었냐고. 목사 아들로 선교사 아들 딸로 참 부모의 마음에 못을 박아가면서 그렇게 힘들게 한 자녀들이 자, 이제 내가 열 번 다시 태어난다면 나는 나도 엄마 아빠 간 길을 가겠다고. 여러분, 십자가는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 당하실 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죠. 저는 첫 번째, 세 번째 시험은 시험이라고 생각했어요. 말씀이 중요한데 말씀, 돌로 떡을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 분명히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말씀으로 사실 산다 얘기하셨고, 또 마귀 앞에 절할 수는 없잖아요. 그건 분명히 시험이겠다 생각했는데 두 번째 시험에 대해서는 의문이 많았어요. 아니, 예수님 성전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그럼 천사들이 발을 붙들어 주지 않겠느냐. 아니, 마귀가 머리가 나빠도 유분수지. 그게 무슨 시험이 되겠어요? 예수님 한번 하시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된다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수 없습니다. 큰 시험이고 말고요. 십자가 없는 면류관, 시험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십자가 앞에 바로 서서 예수를 진실로 따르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능력도 알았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었어요. 제발 그 능력 좀, 또 이 문제 해결의 능력을 많은 사람에게 보여달라 하는 그 형제들을 향하여 오늘 성경의 판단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피로 값에 세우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앞에 우리의 믿음을 다시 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십자가로 확증하신 주의 사랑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없는 면류관 바라지 않게 하시고 하늘 영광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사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랑 우리가 바로 받는 중에 예수를 바로 믿는 귀한 주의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